원숭이띠만 깨가 많고 재주가 많은 게 아니에요. 경술생이신 분들 올 한 해는 생각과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지고 가셔라. 생각을 너무 머리를 많이 쓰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? 치매가 오죠. 치매, 뇌혈관계 질환, 뇌경색, 뇌 쪽으로 연관된 모든 질환을 좀 조심하셔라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2025년이 이제 5월도 거의 끝나가고 6월이 곧 다가오거든요.
네. 네. 반년이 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
네.
네.
남은 2025년 70년생 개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70년생이면 개띠네요. 경술생이네요.
맞아요.
머리 잘못 굴렸다가 내 발등 내가 찍는다. 예. 잔머리.
네.
머리가 잘 돌아가지요. 꾀도 많고 재주도 많고. 원숭이띠만 깨가 많고 재주가 많은 게 아니에요. 경술생이신 분들 올 한 해는 조금 생각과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지고 가셔라. 그렇지 않다 하면 큰 코 다치는 수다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그래서 이 경술생이신 분들이 참 대인관계도 좋고 사회생활도 좀 원만하게 잘 하시고 내 욕심 채워가면서 이렇게 하고 계신 분들 참 많지만 올 한 해는 조금 여유를 가져라. 마음의 여유. 그렇지 않으면 혼난다. 누구한테? 하늘한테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올 한 해는 건강상에 좀 문제가 많이 올 수 있습니다. 생각을 너무 머리를 많이 쓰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? 치매가 오죠. 치매, 뇌혈관계 질환, 뇌경색, 뇌 쪽으로 연관된 모든 질환을 좀 조심하셔라. 그렇지 않으면 건강상에 병원에 갈 문턱을 넘을 일들이 올 한 해는 좀 많을 것이 잦아진다. 네. 재물에는 어찌됐건 간에 너무 지고 있으면 안 된다. 열심히 일하시죠. 굉장히 열심히 사십니다. 그래서 내 거 먼저 챙기기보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음의 여유, 생각의 여유. 좀 다 같이 살자는 식으로 가셨으면 좋겠다. 그렇지 않으면 올 한 해는, 을사년 한 해는 사람도 잃고 돈도 잃을 수다. 네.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나오네요.
하반기를 봤을 때 조금 운기가 안 좋은 편일까요?
네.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기울어진다고 봐도 됩니다. 네. 그래서
이럴 땐 좀 어떻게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?
이럴 때는 대인관계, 우선 우리가 인간관계가 좋아야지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또 그 속에서 어떤 해결 방법도 생겨나고 하잖아요. 인간관계에 좀 많이 신경을 써라. 그렇게 하고 싶네요. 그러니까 내 욕심과 재물 먼저 챙기기보다는 대인관계를 먼저 잘 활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재물이나 모든 것들이 따라오게 된다는 거죠. 한마디로 얘기해서 경술생이신 분들 조금 운때가 올 한 해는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다. 그닥 좋은 운때는 아니다. 네.
내년 되면은 57세가 되잖아요.
네.
이 내년에는 조금 나을까요?
57세 되면 조금 낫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요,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조금은 나을 수 있어요.
네. 음,
나을 수 있지만 내년에는 또 문서의 환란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문서의 환란이 들어오고 그로 인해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. 그것을 잘 활용하고 또 무엇을 하기 이전에 앞서 좀 알아보고 물어보고, 네, 선생님한테 또 물어보기도 하시고 요렇게 하셔서 가셨으면 참 좋겠어요.
음,
경술생이신 분들이 이선 무속 쪽에는 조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맹실하는 쪽인데 제가 봤을 때는 대다수가 좀 미신이다 생각하고 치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네.
그렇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가신다면 큰 코 다치는 일은 없으실 거라고 봐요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